뚜뚜 뚜뚜 여긴데? 여기 어디 뭐가 있다고 했는데. 어, 뭐 인도민지 뭔지 그거. 어, 모사싸가 먹은 녀석인데. 어? 어? 이거 같은데.
보다고.
위. 좋아. 삐삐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고. 찾았다고 찾았어. 올라갈게 이제. 위. 다시 간다. 그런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오진! 와! 응답하라! 응답하라! 어디 간 거야? 응답하라고! 잠수 잘한 거 맞아? 뭔 소리 없지?
그런데
왜? 왜? 피아노 가고 있어! 야, 그만 봐! 그만 보라고! 아, 가자고! 무단 먼저 가! 안 되겠어!
뚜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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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도 데려가! 아, 빨리 잡아! 빨리 잡으라고! 잡았냐? 어, 잡았어! 어, 빨리 가자! 어, 오, 어. 알았어. 사진 좀 올려줄게.
뚜꾸뚜꾸뚜꾸뚜꾸뚜꾸뚜꾸뚜꾸.
그때
그런데
우와!
음,
저 녀석 버려! 이만 도망친다!
붕,
뚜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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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응? 레이더를 보니 랩터 블루가 이쯤에 있다고 했는데 빨리 구해줘야 되는데 여기는 화산이 다 폭발할 수도 있는데. 우! 좋았어, 블루. 오랜만이다, 블루. 아니, 날 못 알아보는 건가? 자, 진정하고. 여기는 어제 화산이 터져. 빨리 나가야 돼. 널 구해주러 왔다고, 블루. 그런데 갑자기 이 녀석들 보여! 이 녀석 가만히 있으면 마취를 쏘겠다. 아, 이 녀석! 발사! 주식! 뭐한 짓이야! 뭐한 짓이냐고!
맞추면 안 된다고!
뭔 마취라면 안 돼. 이 녀석 데려가야겠군. 와, 나를 공격하다니. 아, 내게서 총을 쏴야지. 파! 뭐한 짓이야! 총을 쏘면 어떡하냐고! 뭐한 짓이야!
깨꼬닥.
어? 어? 큰일 났어! 총을 맞았다고! 큰일 났어! 이 녀석들!
어떡하지? 빨리, 빨리 랩터를 옮겨야겠어. 웬? 으악! 으악! 너는 수의사라며. 너는 빨리 이 녀석을 고쳐내.
이런 저리 좀 비켜봐 그럼!
으악! 마비가 돼서 움직이지 않아. 으악! 그런데 갑자기 음, 음, 음,
뽀,
뭐야, 용암이 터지고 있어!
음, 뭐, 뭐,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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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뭐, 어, 몸이 마비가 됐어. 아, 용암이 흘러오고 있는데, 아, 움직일 수가 없어. 아, 떼굴. 아, 다시 한번 떼굴. 와, 이럴 수, 이럴 수. 떼굴.
도망쳐! 화산이 폭발하고 있어!
두두두두두두.
보, 보.
와, 도망쳐!
으아! 으아!
모두 도망쳐!
두두두두두두두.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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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두두두두.
아, 떼굴떼굴.
보.
아, 자이로스피어 뒤에 숨어!
보, 보.
와, 도망치던 녀석들 중에 먹을 만한 녀석이 있나 봐야겠군. 아니, 너 카르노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뭐 도망쳐야 된다고. 그런 게 어딨냐. 먹고 싶을 때 먹어야 된다고.
와우.
와, 모두 자이로스코프에 타! 에 타라고!
다이노스포크가 아니라 다이노스피어다!
아, 자이로스피어!
<laughs>
깜빡했다! 빨리! 타고! 타고! 아, 이건 일 인용 같은데? 대충 타! 모두 도망쳐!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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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와, 나는 그냥 냅다가 뛰긴데?
우,
야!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빨리 도망가! 도망가!
어? 어?
보.
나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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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쿵.
오, 나 데려가야지!
안 됐어. 우리도 찾아보자. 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빨리 가봐야겠어. 어?
빨리 멈춰라!
아니, 누구지?
난 악당이다.
딱 들켰군.
너희 둘 아직 살아있었나?
아.
빨리 내려라! 빨리 감옥으로 가자.
자, 인도 랩터입니다. 엄청나게 강력한 녀석이죠. 자, 모두 함께 돈을 입찰해 주세요. 화화, 여기는 공룡을 사고 파는 곳입니다. 모두 왔나요? 빨리 입찰해 주세요.
아니, 어서 빠져나갈 방법을 빨리 찾아야 되는데 어떤 좋은 방법이 없을까? 뭐? 아니, 스티키 몰로크. 이 녀석은 박치기가 엄청 센데.
휙!
오, 좋아. 반응을 하는군.
휙!
저리 비켜! 와, 우리까지 탈출할 수 있겠어. 우리는 착한 사람이야. 우리한테는 오지 마. 저쪽으로 가. 저쪽에 가면 악당이 많아. 저쪽으로 가렴. 우와, 뭐야, 저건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와, 스티키 뭐야 이거? 모두 도망쳐! 모두 도망치라고! 와, 와, 아, 이 녀석은 또 뭐지? 어디서 와! 어허, 마취총이 어떠냐? 벌써 기절했군. 쓰니 이를 하나 뽑아야겠군. 여기에서 어떤 이건 제일 멋있나? 이걸 잡아서 뽑아야 되는 쭉쭉쭉쭉쭉. 댕강.
좋아,
그렇다면 인도랩터가 남아있는 것 같던데 이 녀석을 빨리 찾아서 묶어놓던지 어떻게 해야겠어. 안 그래, 클레오? 아, 근데 뭐야 이거? 누가 들어오는데? 누구세요? 우와, 여기 이렇게 나타나서 너도 도망쳐! 우리 도망쳐! 우와, 통과했다! 도망쳐!
아, 녀석이 이쪽이다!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도망쳐! 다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어, 침대 밑에 잘 숨어 있는데 나는. 어,
그 메이지란 녀석 어디 있는 거지?
음, 날 찾고 있는 거야. 응, 뭔지 알아? 뭔지 알고 들어와. 어, 와, 어, 어, 어. 휘!
야, 인도랩터 이 녀석 어디서 작은 녀석에게 이 아이를 괴롭히다니. 이런 비겁한 녀석. 오, 그런데 나도 너무 무서워. 그때 바로
내 친구 괴롭히지 말라고! 내 친구 괴롭히지 마! 우리 옥상으로 가자, 옥상으로! 아, 너는 딱 덫에 걸려들었다고. 우리 옥상으로 부른 이유가 있다, 이 녀석!
덕후.
쥬라식 월드 폴른킹덤 삼 편에도 계속합니다.